법원의 선고 공판은 50여 분간 이어진 재판부의 준엄한 꾸짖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의 죄질이 매우 불량하며 반성하는 태도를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질타했습니다. 그러나 그토록 엄중했던 공소사실 낭독의 끝은 고작 징역 5년이라는 주문으로 귀결되었습니다. 이는 시작은 용의 머리였으나 끝은 뱀의 꼬리로 끝난다는 용두사미의 전형입니다. 재판부가 인정한 혐의는 특수공무집행방해, 허위 공문서 작성, 대통령 기록물 손상 등 8가지에 달합니다. 특히 대통령으로서 법질서를 존중해야 할 의무를 저버리고 경호처를 동원해 적법한 영장 집행을 막아선 행위는 사실상 공권력을 사유화한 국기문란 범죄임이 명시되었습니다. 범죄의 무게는 태산과 같은데 처벌은 깃털처럼 가볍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국가의 사법기능과 헌정 질서를 정면으로 훼손한 중대 범죄에 대해 법원은 스스로 인정한 사실관계조차 반영하지 못하는 판결을 내놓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분석 내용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내란 수괴, 내란 우두머리 재판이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전제하고요.
예.
공무집행 방해 5년 정도면 적정한 수준으로 나왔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예.
형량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공수처 수사가 적법하다라고 판단한 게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물론 예, 같은 1심 재판부이지만 직위원 재판부에서도 당연히 이러한 재판부의 결정을 저는 사전에 어느 정도 조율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공수처. 아하. 음. 예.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이 부분을 고려해서 선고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란 우두머리 재판의 유죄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진 측면을 고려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음. 예. 박 의원님.
그래도 조금 아쉽죠. 왜냐하면 이제 구형이 10년 나왔기 때문에 이 재판 결과가 그래도 한 7, 8년 나오지 않겠냐 뭐 이런 관측들이 많았어요.
예. 아. 예, 예.
혹은 뭐 거의 이제 구형량에 버금가는 선고가 나올 거다.
10년 나올 거다.
예, 뭐 그런데 그에 비해서는 많이 깎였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5가지 세부 혐의 중에 2개가 무죄가 나왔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하고 또 일부 감경 사유를 감안해서 적절하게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데 이제 국민들 정서 전반이 어쨌든 엄히 처벌해야 된다.
예. 음. 음. 예.
이게 지금 대체적인 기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나 변호인들이 자초한 측면이 있어요.
음.
재판받는 태도가 워낙 불량해가지고.
예.
그에 비해서는 다소 조금 이제 아쉬운 면이 있는데, 근데 이제 본재판이 남았잖아요.
예.
아까 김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그 본재판에서도 중요한 쟁점입니다. 그게
음.
뭡니까? 좀 아까 말씀하셨던 공수처의 수사권 문제하고
공수처의
음흠.
또 한 가지가 뭐였죠? 제가 오늘 지금 방송 급히 들어오느라고 <laughs> 네, 하여튼 아무튼 이 본류 재판에 있어서 중요한 법적 쟁점에 대해서 재판부가 다 인정, 국무위원들의 시민권을 침해했다는 거, 그것도 이제 인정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직권남용. 예. 예.
그것도 본 재판에서의 중요한 쟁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두 가지에 대해서 어쨌든 재판부가 유죄로 판단했다는 게 후속 재판에 미칠 영향이 있기 때문에 내용적으로는 뭐 저는 상당히 좋은 판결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음. 예. 이재용님은 5년 딱 듣고.
그냥 뭐 반토막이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비법률적인 시각에서 보면, 네, 시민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5개가 올라와 있었는지도 몰랐고 그중에서 2개가 무죄가 됐는지도 몰랐고 그냥 우리가 테레비를 보면서 지나가는 스쳐 지나가는 뭐 인터넷을 보면서 본 거는 아, 10년 구형했었네 이거잖아요.
시민의 입장에서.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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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재판부에서 5년 했대. 그러면 반토막 났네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음. 음. 음.
예, 왜냐하면 또 바로 직전에 내란 우두머리 그 법정에서는 사형 그 구형이 나왔잖아요.
음.
최고. 그래서 야, 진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 사법부에서 진짜 뭐 최고형 뭐 계속 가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텐데 요것이 이렇게 되면서 아마 다음에 관심 갖는 거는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박원석 선배님도 그렇고 우리 김영규 의원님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저것도 지귀연 판사도 결국에는 사형을 구형을 했지만 선고는 그거보다 훨씬 더 못 미치는 게 나오겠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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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그렇게 얘기하시는 전문가들이 많긴 합니다만은 아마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재판부에서 죄질이 매우 안 좋고 <laughs> 납득 어려운 변명으로 일관하고 반성도 없다라는 점을 명확하게 얘기해줘서 그 부분은 시원했고요.
예. 음. 예.
이제 모든 재판에 전과가 하나도 없는 경우는 거의 대부분 감형을 해요.
그러니까 초범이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초범이긴 해요. 뭐 내란은 초범일 수밖에 없긴 한데 여하튼 이 특수공무집행방해를 초범이라서 내란 우두머리 재판할 때는 초범이 아닌 게, 아니 그게 아니라 내란 우두머리 재판을 선고할 때는
<laughs> 아니, 예. 아, 내란을 재범할 수가 있습니까? <laughs> 아니, 예.
유죄 받은 게
예, 예.
이미 다른 사건으로 유죄를 한번
있습니다.
아, 예, 예.
받았으니까 그런 점을 고려해 주셔서 <laughs> 이재영 위원장이 너무 아쉬워하잖아요. 그러니까 구형량의 반토막 났다.
반토막이 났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사형이니까 적어도 이재영 위원장님이 납득하시려면 무기징역은 선고하셔야 방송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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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2월 19일 날 방송이 그때 잘 되겠죠?
네.
아, 그게 제가 아쉬웠다고 들리셨어요?
네.
그냥 팩트를 말한 것뿐인데 드라이하게.
드라이하게 말했다? 예. <laughs> 자, 윤 전 대통령이 이제 오늘 재판장에서 무표정하게 듣다가 갈수록 얼굴이 붉어졌다.
네.
재판부를 향해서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기도 했고 변호인단을 향해서는 괜찮다. 또 고개를 끄덕였다고 하는데 당연히 항소할 것 같은데 그럼 이 재판은 내란전담 재판부가 하게 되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2심에서는?
이제 올 1월 30일 날 법관 정기 인사가 있는데요.
음.
그 뒤에 2월 23일부터 2심 팀 내란전담 재판부 2개 구성하겠다라고 법원이 발표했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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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첫 사례로 이 특수공무집행 방해죄 사건이 배당이 될 예정입니다.
음.
백대현 부장판사가 그래도 이제 중계됐을 때 굉장히 뭐랄까 딱딱 끊어서 하고 무섭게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형도 좀 아니 뭡니까 판결을 세게 하실 것 같았는데 막상 좀 드라이하게 하신 측면이 있는 것 같아서 그건 어떻게 봐요, 우리 박 의원님은?
근데 재판 진행을 좀 단호하게 한 편이죠, 이분이.
네.
그러니까 선고 연기해달라는 것도 단칼에 잘라버렸고, 지귀연 재판장이 워낙 조금 좀 납득하기 어려운 재판 진행을 하다 보니까 다른 이제 재판부들, 우리 이진관 판사도 그렇고 이 백대현 판사도 그렇고 이분들은 좀 엄격하게 한다 이런 인상을 줬어요.
네. 예. 예. 음.
근데 저는 앞서 이제 김한규 의원도 얘기하셨듯이 어쨌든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
음.
그리고 반성하는 기미가 없다라는 것을 이제 지적을 분명하게 했기 때문에 엄격하게 판단한 거고, 다만 양형에 있어서는 또 무죄난 부분이나 초범인 점을 감안해서 그렇게 이제 균형 있게 선고 형량을 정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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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대체로 재판 진행 과정에서 뭐 백대현 부장판사에 대해서는 별로 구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내란 전담재판부의 첫 사건이 되게 되나요? 그러면 이 사건이?
네, 그렇습니다.
근데 내란 전담재판부로 가게 되면 아무래도 전담재판부라는 재판부의 성격상 재판 진행도 그렇고 결과도 그렇고 더 엄격해지지 않을까요?
음. 음.
1심 재판보다?
그래요.
저는 그렇게 예상되는데.
납득하기 어려운 형량의 배경에는 초범이라는 감형 사유가 작동했습니다. 재판부는 형사처벌 전력이 없다는 점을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권력을 이용해 국가기관을 움직이고 기록물을 파기하는 행위는 단순한 실수나 경험 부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막강한 권한이 전제되어야만 가능한 방향무인의 확신범적 행위입니다. 내란이나 국정농단과 같은 권력형 범죄에 초범인이 봐준다는 논리를 적용하는 것은 범죄의 본질을 외면한 기계적 해석에 불과합니다. 다만 이번 판결에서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재판부는 공수처의 수사와 압수수색 영장 집행이 적법했다고 명확히 판시했습니다. 피고인 측이 주장해온 영장의 위법성 논리가 법원에서 배척당한 것입니다. 이는 다가오는 내란 사건 선고에서도 중요한 판단 근거가 될 것이며 수사 자체가 불법이라는 정치적 선동이 허구였음을 증명하는 사필 규정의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려의 시선은 징역 5년이라는 숫자 너머 사면 복권이라는 정치적 비상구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현대사는 전두환, 노태우 등 헌정 질서를 파괴한 중죄인들이 정치적 화합이라는 명분 아래 단기간에 풀려나는 장면을 목격해왔습니다. 피고인이 구형 순간에 보였다는 미소는 이러한 과거 학습 효과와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란 수괴나 국헌문란 사범이 죄값을 치르기도 전에 풀려나는 유권무죄의 역사가 되풀이되어선 안 됩니다. 법의 심판이 희화화되지 않기 위해선 제도적 보완이 시급합니다. 현재 국회에는 반란죄나 내란죄 등 중대범죄를 사면 대상에서 원천 배제하는 사면법 개정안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징역형 선고에 그칠 것이 아니라 사면이라는 탈출구를 입법으로 봉쇄하는 것만이 제2의 전두환 사태를 막는 유일한 길입니다. 역사의 오점을 다시 남기지 않도록 이제는 분노를 넘어 정교한 제도적 방어선을 구축해야 할 시점입니다.
진실의 힘을 믿습니다. 정치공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